아침에 이제 쫄래쫄래 갔는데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이걸 입고 갔죠. 오늘 와 이거 되게 덥겠는데 이러면서 이제 티를 입고 갔어요. 딱 나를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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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정말 창피하다. 아, 그래도 김양희 대표 계셔가지고 반란식이 많네. <laughs> 아, 되게 창피하다. 쿠웨이트전 끝나고 이제 이강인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잖아요. 다들 아시죠? 이강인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이강인이 쿠웨이트전 끝나고 본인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입을 뗐죠. 협회가 있고 대표팀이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이제 일반 클럽으로 따지면은 이제 구단주잖아요. 그리고 이제 홍명보 감독은 우리가 시키는 대로 뛰어야 되고 믿고 따라야 되고 저 사람하고 진짜 하나가 돼서 이 뭐 일반론이잖아요. 감독하고 선수, 구단주하고 팀, 요 위에 있는 두 존재가 계속 욕을 먹으면은 아무래도 선수들에게도 타격이 있으니까 과도한 비판보다는 좀 응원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말이 나왔을 때 이제 기자회견장은 이제 웅성웅성, 축구협회 홍보팀 직원은 이제 동공지진, 오. <laughs> 되게 깜짝 놀라죠. 원래는 이제 이 공식 기자회견을 하고 나면은 보통 mixed zone에서는 선수가 서지 않고 그냥 지나쳐요. 근데 이강인이 그 mixed zone에서도 좀 이례적으로 또 한 번 취재진들의 인터뷰 요청에 응해서 부연 설명을 또 했죠. 뭐 협회도 더 잘 해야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했고, 혹시나 이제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에 그 말씀드리는, 부연 드리는 거는 대표된 이래 이렇게 빈 뭐 경기장 처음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댓글에 보니까 굳이 이런 얘기 왜 하냐 뭐 이렇게 민감하게 리액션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 이강인이 그런 얘기를 왜 했을까 물어보니까 하는 거예요. <laughs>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그렇게 먼저 얘기 안 해요. 그런 거. 블로그에도 썼지만 일단 이강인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재미있었고 흥미로웠고, 한편으로는 와, 이제 이강인이 옛날하고 확실히 달라졌다라는 걸 솔직히 느꼈어요. 저는 예전에 이강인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나 축구할래. 그거밖에 없었어요. 진짜로. 누가 떠들고 말고 다 필요 없고 나 그냥 나 볼만 찰 거야. 그런데 이런 말을 할 정도로 본인이 굉장히 그게 이강인의 용기일 수도 있고 성숙일 수도 있고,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팀 전체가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본인이 이제 소위 총대를 메고 얘기를 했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 이게 이강인 혼자 막 아씨 아씨 왜 이렇게 다들 시끄러워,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뭐 그런 마음으로 얘기한 거는 최소한 아니에요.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뭐 그런 마음도 있었대요. 강인이가. 블로그에도 썼지만 요 장면이 저는 되게 상징적이었거든요. 골을 넣는 시퀀스라든지 나와가지고 celebration 하는 선수들이든지 다 이강인 동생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상징적으로 느껴졌어요. 이 이강인의 득점 장면이. 아, 이제는 좀 이강인이 중심이 돼서 어린 선수들이 치고 올라와가지고 이강인이 맨 앞에 서가지고 이끄는 팀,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그런 식으로 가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 그런 느낌을 줬어. 이 득점 장면이. 나한테는. 여러분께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느껴졌어요. 어린 동생들이 대표팀에 이제 처음 뽑혀가지고 막 오고 막 이러잖아. 그런 선수들이 와가지고 열심히, 누구보다 열심히 뛰는데 이제 인터넷 검색하면은 맨날 욕먹고 있고. <laughs> 내가 욕먹는 건 아닌데 나랑 맨날 훈련 같이 하는 감독 맨날 욕먹고 있고 막 조롱당하고 조리돌림 당하고 있고 뭐 협회 또 계속 욕먹고 이러니까 그 친구들이 혹시나 대표팀에 오는 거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약간 그런 걱정도 어제 그 발언 배경 중에 하나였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강인이 아시안컵을 거치면서 되게 많이 성숙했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세게 받았어요. 쿠웨이트 전 현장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강인은 2001년생이니까 24살. 뭐 내년에 2026년 북중미 월드컵에 나간다고 한다면 25살이잖아요. 막말로 이강인이 주장 완장을 차고 나가도 저렇게 어린 놈이 무슨 주장 완장이야 이런 얘기 딱히 듣지 않아도 될 나이야. 그 나이가 이미. 물론 뭐 손흥민의 마지막 월드컵이라는 의미도 굉장히 크겠죠. 특히나 국내 팬들에겐. 이게 겹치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도 싶어요. 미래의 모습. 그런 거 우리는 누구나 상상하잖아요. 우리 대표팀 뭐 1년 후에 어떻게 될까? 5년 후에 어떻게 될까? 손흥민의 대표팀, 동생들의 대표팀, 막 이게 막 평행 이론으로 막 이렇게 상상이 가는 거예요. 아, 손흥민이 계속 주장을 달면은 내년 월드컵 때 이런 모습이겠군. 만약에 손흥민, 주장 완장이 손흥민에서 뭐 이강인이라든지 누구에게라든지 넘어갔을 때 그 다음 주장이었을 때 또 모습 뭐 이런 거를 막 혼자 이제 막 상상을 하거든요. 그 상상을 굉장히 자극하는 경기였어요. 개인적으로 어제 쿠웨이트전에서는. 경기 끝나고 붉은 악마하고 이게 다 같이 기념사진을 찍는 대표팀 선수들. 근데 사실 모든 이가 바라는 모습이잖아요. 모든 이는 이런 사진만 보고 싶어 하잖아요. 모든 팬, 누구라도.
뭐 나는 손흥민이 싫어, 나는 이강인이 싫어, 막 나는 누가 좋아, 나는 누가 싫어, 이런 모든 사람들도 이런 류의 사진을 항상 보고 싶어 할 거예요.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면 나 같은 사람들도 더 이상 스트레스 안 받고, 맨날 이게 치고받고가 너무 심하니까 좀 이렇게 평화롭게 가면 안 되겠니 우리? <laughs> 약간 이런 마음 되게 크거든요 솔직히. 내년 월드컵이 열리면 2026년이고 좀 평화롭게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응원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저도 이강인이 얘기했듯이 잘 해야 돼요. 협회도 잘해야 되고 대표팀도 잘해야 되고 지금보다는 훨씬 잘해야 돼. 그게 축구일 수도 있고 행정일 수도 있고 그게 뭐 소통일 수도 있고 <laughs> 지금보다는 훨씬 잘해야죠. 팬들의 눈높이에도 맞춰야 되고 당연히.